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깨우시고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이 하루를 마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 예수를 믿으라 하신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의심과 두려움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오늘 내 발걸음이 믿음 위에 서 있게 하시고 나의 말과 나의 생각과 행위가 주 예수께 속한 사람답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작은 일상 속에서도 복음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고 혹 의심하는 자가 있다면 내 안에 평안과 확신을 보고 그들도 주를 향한 믿음 안으로 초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가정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복음이 우리 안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이 우리의 식탁 위에 머물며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문지방을 넘나들게 하옵소서. 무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오직 주 예수를 모르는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육체에, 이 마음에, 이 영혼에 그 풍성한 생명을 부어주시옵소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받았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권세로 선포하오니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암세포는 말라 죽을지어다. 신경, 혈관, 장기, 뼈와 근육은 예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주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게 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나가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주의 권세 있는 말씀으로 더러운 귀신들을 명하사 내쫓으시며 병든 자도 고치시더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어둠의 권세는 물러갈지어다. 억압과 혼란, 중독과 음란, 거짓과 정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주의 보혈과 말씀으로 결박된 자들은, 말씀으로 결박된 자들은 다 해방될지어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시려고 기름을 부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므로 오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육체의 얽매임이 풀릴지어다. 정신의 혼란이 사라질지어다. 영에 묶인 사슬이 끊어질지어다. 예수의 이름, 생명의 영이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할지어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순종할 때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를 주의 이름으로 주의 나라를 위하여 높이 들리게 하옵소서.
주여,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성읍에 있든지 들에 있든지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계획과 수고 위에 주의 형통과 축복이 흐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복을 받고 우리의 땅과 기업이 복을 받고 우리의 가정의 강조리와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하시고 대적이 일어나 우리를 싫어할 때 주께서 그들을 흩으시고 물리쳐 주옵소서. 악한 자들이 왔다가 한 길로 왔다가 주의 손으로 응징하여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고 우리 창고에 명령하사 복을 내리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 주시어 우리 모두가 주님의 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하시고 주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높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며 우상에게 기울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이 시대의 하나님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의 언어가 아니라 하늘의 언어, 축복의 언어, 믿음의 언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성숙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